보리는 이 곰 인형을 제일 좋아해요. 자기가 이길 수 있거든요. 우리 보리는 정말 장난꾸러기예요. 우리가 없을 때는 장난감이 아닌 걸 가지고 놀아서 항상 혼나요. 옆모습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앞모습도 멋지지만 보리 귀가 이쁜 거라고 했어요. 항상 행복하게 해주려고 했는데 표정은 슬퍼요. 엄마가 눈썹이 우리 아빠를 닮았대요. 볼에 보조개가 있는 것 같아요. 시바견은 안는 걸 싫어하다고 했는데 보리는 우리가 아기 때 더 안아줘서 안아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